여기 시작입니다.
다리다. 어.
아, 나이스.
좋아.
근데 여기 지금 와, 구회캐, 우성민, 유영혁, 와, 여기 좋다.
야, 이거 졸라 세!
아, 여기 너무 세요.
아.
여기 미쳤어요.
여기 전보다 더 세네.
여기, 와, 여기 너무, 와, 이거 헬파티 그 자체인데요?
와. 저 사랑의 이지아가 이재인 선수. 아.
네, 닉네임 봐요. 마음에 안 든다고요.
제가 볼 때 약간 마-, 마음에 안 들고.
네, 저기 팀명이 뭔지 압니까? 니얼상이래요, 니얼상.
아.
예.
저 팀 떨어집니다.
아, 왜 그러십니까?
자, 제 생각에는 저 팀 떨어집니다. 저거는 약간 그거, 예, 제가 보기에 떨어집니다.
이제 떨어진다고요?
저 팀명 때문에 떨어집니다.
아, 팀명 때문에요?
네, 팀명 때문에 떨어집니다.
더 웃긴 건 뭔지, 뭔지 아십니까?
잘못된, 예.
우성민 선수 전 여자친구 이름으로 리그팀 이름 했어요.
저 팀 떨어집니다.
<laughs> 저때도 떨어집니까?
<laughs> 여자친구 팀 하는 사람도 항상 떨어지더라고요.
아, 떨어집니까?
예, 제가 이때까지 경험을 봤을 때 저 떨어집니다.
아, 어허, 경기 시작합니다.
아, 떨어질 것 같아요. 네, 막 정정하겠습니다.
아, 그냥 막말합니까?
아, 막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아, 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일단,
어, 김승수 선수 치고 나갑니다. 이제 손 풀린 것 같은데요, 김승수 선수?
네, 원래 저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우성민 선수랑, 네, 미, 어, 문민기 선수인가요?
네, 그렇죠.
우성민?
아, 예, 문민기 선수인 거죠.
네, 문민기, 네, 문민기 선수로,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큐잖아요. 예. 어, 근데 확실히 김승수 선수가 초반 스타트가 너무 좋아요.
네, 앙큰발랄 주니어니 노, 개월드 선수.
네, 개월드 선수요.
네네.
근데 진짜 뭐 댓글에서도 그랬지만 진짜 내 팀 다 결승 갈 멤버예요.
네.
솔직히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예. 이 발언, 예, 이런 멘트 진짜 많이 들었어요.
예.
저 진짜 리그 중계하는 것처럼.
네. 진짜 미리 보는 결승전. 와, 접전 봐봐요.
아, 이거는.
진짜 뭐 누구 하나 잘난 거 없이 다 잘하기 때문에 고루고루.
오늘 같은 경우에는 김승태 선수도 확실하게 이게 일 등 고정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집중하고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처음부터 지금 여기까지 일 등이에요. 예.
이제 중간부터 싸움이 또 일어날 것 같죠?
그렇죠. 어, 근데
유영혁 선수도 올라오고 있어요. 괜찮아요.
네, 다 붙어가기 때문에 아직 몰라요. 그래도 이 맵이 마지막 그 빙글빙글 도는 구간 아시죠?
네. 네, 아, 원, 원끌기 구간.
여기서 접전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음.
그렇죠.
신동희 선수가 여기서 한번 싸움 걸 것 같죠?
네. 아, 신동희 선수도 예.
하나 더 모으고, 아, 여기서 머리 좋은 게 하나 더 모으고 가면 더, 더 좋아요. 와,
아, 노주현 선수!
아, 드림미스 나면서 이재인 선수가, 예, 이재인 선수가 여기서 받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인코스 파죠?
네, 피십인가요? 네, 그렇죠. 여기서 뭐, 예, 숟가락, 아, 김도현 선수 역시 센스 올라오네요.
김승태 선수 라인 블로킹 잘하고? 와, 드림사, 야, 유영현 선수가, 어, 어떻게, 아, 야!
아,
일, 삼 등 되게 좋고, 우성민, 문민기 선수도 포인트가 괜찮은 편이고,
네, 역시, 역시 윽순이네요.
빨강색 팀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지화 선수 팀, 네, 개월드 선수가 육, 팔 등 먹으면서 일 점밖에 못 먹는, 아, 영 점이구나.
예.
육 점, 육 등이 몇,
마이, 마이너스 일 점이니까 영 점이죠.
영 점이죠. 아, 네, 영 점부터 시작을 하네요.
네, 영 점 먹는 거죠. 네. 이러면, 아, 이러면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처음, 처음 시작한 거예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네, 뭐, 첫 번에, 눈치 싸움이기 때문에, 아직은.
처음 시작. 예. 어, 점수 알바님이 그래도 이제 점수 잘 해주시네요. 그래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럭저럭.
화이트가, 와, 굉장히 뭐, 먹었네요.
네. 저 죄송한데 화장실 빨리 갔다 와도 돼요?
네, 저도 화장실 가야 되는데. 먼저 갔다 오실래요?
아니, 그렇게.
네.
예, 예, 이거, 이거 한 판만 좀 부탁드려요.
네네.
결승전에 가면 뭐라고 욕먹을까봐.
네. 근데 김승태 선수가 제가 봐도 그러니까 개인 기량으로만 따지면, 네, 일 등인 것 같은데. 아, 뭐 김상수 선수가 가서 얘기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상수가 진짜 분노 조절 장애 같아요. 네. 마치 지는 여기 끼지도 못하면서 네, 아직 안 나왔죠. 아, 저 새끼는 진짜 여러분들 얘는 해설에 끼면 안 돼요. 이런 <laughs> 네, 제 솔직히 노잼이에요. 일단 상수가 오면 오늘 김상수 선수 해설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채팅을 한 번만 쳐주십시오. 근데 기능 살려줘야 기분만 내자는 거지. 혹시 내가 어제 물어봤을 때도 김상수 선수가 저를 욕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게월드 선수가 일 등을 치고 나가있기 때문에, 네. 근데 이 맵은 제가 중계를 이렇게 좀 열심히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 맵의 길을, 길도 몰라요. 그래서 해드리고 싶은데, 네, 일단 순위에 맞게 일단, 네, 정도, 어, 뭐야.
예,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네, 아무 말도 안 해주셨죠?
오늘 그냥 저번처럼 이렇게 저번보다는 해설 진행을 하고 있다.
예, 예.
그러니까 더욱 진화를 하고 있다. 김, 하, 그, 네, 김상수 선수가, 예.
아, 어.
네.
아, 네, 경기.
예, 진행하시죠. 네.
아, 네.
근데 게월드가 일, 야, 일 랩부터 쭉 일 등이었거든요, 지금까지.
아, 예. 어, 아, 진짜요?
네네.
어, 잡혔네요?
아, 유영 선수가 지금 아웃코스?
어, 근데 이거 위험했어요, 방금. 어, 유, 어, 여기서 과연 안쪽으로, 안쪽으로 갑니다.
야, 다 났죠. 야.
저 빌드가 빨라요.
와, 아, 왔네.
예, 저게 진짜 빠릅니다.
어, 김승태 선수가 또 왔네.
근데, 와, 흑순 오늘 너무 강합니다.
야, 원투 가나요?
그 와중에 자기 팀 잡아버렸죠?
신동희 선수, 우성민 선수, 야, 싸우죠?
이러면,
아, 중간도 빠르구나, 저기가. 네. 야, 빨강색이 삼, 사 등 먹, 야, 삼, 사 등, 삼, 사 등 먹어요, 그냥.
어, 잠시만요.
삼, 사 등 갑시다.
예.
일 등은 그대로 하고, 이, 일, 이 등.
와, 이러면 점수를 누가 제일 많이 먹습니까?
네, 와. 삼, 사 등이 제일 낫죠.
빨간 팀이 제일 많이 먹습니까?
네네. 십칠, 오, 삼.
와, 근데 진짜 미리 보는 결승전이에요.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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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십칠, 오, 삼. 이런, 이런 포인트면.
십칠, 오, 사, 삼, 이, 일, 영.
그러면, 그러면 일 등이랑 육 등이 제일 많이 먹는 것 같다. 어, 일 등이랑.
아, 맞나요?
십 포인트가 너무 크다.
십일. 그쵸.
어, 십 포인트가 일 등이 굉장히 유명, 어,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래서 제가 말했잖아요. 일 등이 정말 중요하다고. 예. 근데 김성태 오늘 혼자 이십 점 먹었어요, 지금 게임.
와.
너무 잘하는데요?
진짜 개인 기량으로만 따지면 김승태 선수가 진짜 지금의 상태는 원탑이 아닐까.
예. 아, 그리고 이번에 듀얼레이스도 우승했잖아요. 개인전.
아, 그래? 일단, <clears throat> 저 물대포 좀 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아, 아, 네, 네, 네. 네, 다녀오세요.
네.
네, 아니, 갔다 오세요.
<laughs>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구라 안 치고 입냄새 존나 나요.
상수야, 아직 안 갔어.
에요. 아, 형, 뭔 소리예요, 형. 아니, 오늘은 또 무슨, 뭐, 뭐 꾸민다고 머리 자르고 왔는데 무슨 뭐 바가지 머리도 아니고. 아, 경기 시작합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처음에 투커팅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중대 선수, 아, 이중대 선수인가요? 아, 어우, 오줌소리 여기까지 들리네요.
저가 더 냄새? 네. 아, 근데 김승 선수 오늘 기량이 너무 좋아요. 대본. 상수에서 개못한다. 지는 여기 끼지도 못할 거면서. 이중대치. <laughs> 저기요, 죄송, 어, 형! 아, 이, 저 죄송한데 이중대 저번 시즌 보셨습니까? 그냥 개똥 쌌잖아. 개똥 싸가지고 삼 등 했, 어이가 없어. 그때 봤을 때, 와. 와. <laughs> 어, 근데, 아, 형, 형, 칭찬했어요. 와, 형 진짜 너무 잘생겼다고.
아, 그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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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예. 예, 예.
알아, 알아.
예. 아, 형 너무, 너무, 너무 착하시다고. 진짜 형 같은 사람이 없다고.
네, 뒤다 까는 건 알겠는데.
어? 잠시만요. 흰색이 오, 육 등이에요.
방금까지 제가 빨간색 원투를 봤는데, 오늘 팔 등까지 떨어졌죠, 신동희 선수가.
어, 신동희 선수 근데 너무 멀어요, 거리가. 미니맵상.
야, 근데 이게 순위가 다 엎치락뒤치락이네.
네.
흰색이 오 등인데, 아, 올라왔죠?
어, 근데, 근데 그래도 여기서 이재인 선수가 일 등 해주면 또 몰라요.
네.
예.
네.
네. 예, 좀 받아주실래요?
지금 제 욕이 너무 많은데, 지금 다 본인이 말씀하신 거야.
아니에요! 아니, 억울합니다. 그쪽도 막, 저 막, 아, 예, 쌤쌤, 오케이.
아, 쌤쌤.
아, 어, 잠깐만요. 이거 이러면, 와, 터졌어요.
이재인 대 유영혁 애결인가요? 이게 애결인가요?
터졌다고요. 어, 막았어요, 한 턴? 부스터가 있나요?
아, 원투대?
아! <laughs> 이거 꽤 빨리 끝나겠는데, 흑순?
우리 김승태 선수 보지도 않고 졌어요.
와, 너무 잘하는데요? 오늘 흑순.
야.
와, 뭐죠, 오늘? <laughs>
야, 이 팀은 그 팀플이 너무 좋아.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둘이 개인 기량도 뛰어난데 거기다 팀플까지 돼버리니까 이거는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와. 와, 전판 지케이, 네.
잠시만요. 지금 점수판 좀 봐주실래요? 여기도 이 등까지 올라가거든요.
네네.
솔직히 일 등은 고정인 것 같고 이제 이 등 싸움이 될 것 같은데
네.
뭐라고, 아, 대저택이요.
대저택. 아.
동의, 근데 핑 문제는 저희도 어쩔 수 없는 게 카트 시스템상 그런 게기 때문에 네, 네, 뭐, 네, 재경기는 좀 힘들다는 점 좀 죄송합니다.
아니, 이런 데서는 <clears throat> 재경기가 좀 힘들다는 점.
네, 그거는 감수해야 돼요. 아, 감수는 아니지만,
이런, 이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카트 자체에서 어, 경기 시작합니다.
와, 이거 치고 나갔죠. 원투 벌, 벌써부터 이런 식으로 줘버리면.
네, 근데 확실히 예선이랑 다른 게 뭐냐면 다 붙어가요. 네, 봐봐요. 진짜 하나하나 다 붙어가요. 진짜 뭐 한 명 떨어지는 선수가 없이 다 붙어가요. 근데 그 와중에 흑스는 일, 이 등이었어요.
아, 사고 났죠? 네. 아, 이거 사고 났죠?
네.
김승태 선수가 팔 등까지 떨어지고.
지금 점수가 나왔는데요. 레드가 이십이. 어?
이십이랑,
이러면 이열상 팀이 올라갑니다.
아, 아직 근데 이게 중간쯤이니까 아직 잘 몰라요.
근데 화이트가 너무 잘해요. 게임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화이트가 벌써 사십삼 포인트고,
네.
야, 유영재 선수는 일 등을 지키는 포지가 아니라 이렇게 좀 약간, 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승태 선수가 팔 등까지 쫓아갔는데 떨어졌는데 어떻게 삼 등까지 올랐나요 벌써?
아, 이재인 선수. 그렇죠. 뒤에서 약간 미쳤잖아요, 저 선수는. 아, 업혀버렸어요.
아, 신, 신동희 선수가 전판에 픽 맞고 빡쳐가지고 새 좆대봐라 하면서 죽인 것 같은데, 야, 유영현 선수 노련하죠?
예. 예, 이러면 좋죠. <laughs> 저, 저때 많아요?
유영현 선수 노련한 게 이지아 선수가 올랐고, 네.
예. 어, 근데 이러면, 아, 그냥, 와, 이러면 검은색 거의 원투 고정, 고정은 아닌 것 같고, 일 등은 고정인 것 같아요.
이러면 일 등은 보죠. 일 등은 계월주 선수가 또 주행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빨간색도 아, 올라오기 좀 힘들어 보이고,
네, 너무 좋아가지고, 둘이. 잠깐만, 이거 블랙 원투면, 블랙이 다시 한번 흐름 가져가나요? 꼴등인데, 지금?
아, 괜찮아요. 이 정도면 점수 되게 굉장히 많이 먹어요.
네, 그래도, 그 와중에 김승태 선수 팔 등이에요.
김승태 선수 보니까 칠, 아, 칠 등까지 올랐네요. 네.
예, 그렇죠. 금방 올라옵니다.
많이 올라도 칠 등까지밖에 못 올라오는데
예. 빨간색 팀도 분발해야 돼요, 지금.
아마 이 순위 그대로 그냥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유영현 선수도 거리가 너무 멀고, 네.
예, 아니죠. 여기서 또 박으면 몰라요.
아, 설마 맞겠습니다. 네, 이대로 갈 것 같고, 이대로 갈 것 같고, 야, 빨간 팀이 왜 이렇게 많이 쳤지?
아, 네, 이대로 끝납니다, 경기. 예.
김승태 선수가 오 등까지 올라오고, 야, 신동 이재희 선수가 굉장히, 야, 오늘 약간 부진한 모습 보이는데,
와, 너무 처지죠. 이러면 검은색이 다시 올라오죠. 이러면 또 박빙이에요, 이 등 싸움이.
네, 아, 이재희 선수 그래도 저랑 나갈 때는 결승까지 갔는데, 중결에 탈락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요.
네. 솔직히 동희 선수가 그쪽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집에서 탈락하면 제가 더 잘하고, 네, 저는 결승까지 다 올라갔거든요.
솔직히 버스 탔잖아요.
결,
그쪽, 그쪽 결승 몇 점 먹으셨습니까?
결승에서는 사퍼, 살펐는데, 그 전까지 잘 졌거든요.
<laughs> 솔직히 이번에 같이 안 나간 이유가
네. 네네. 네.
너무 똥 싸가지고.
일단 제가 요즘 폼이 많이 떨어졌,
아, 아니죠. 요즘 폼 그래도 많이 올라오셨잖아요, 다시.
네. 예, 어, 노익 골랐네요? 네.
노익입니까?
노익을 골랐고,
예.
이 판, 네, 이 판 끝나고 아마 또 포인트를 또 중간 포인트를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점수 알바 대리도 있는데?
알바생이 좀 어디 있죠, 지금?
근데 알바생이 뭐 하는 거죠, 지금? 뭐 계산 안 하나요? 바로바로 막 저렇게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올라왔는데요. 어,
아니, 레드 블랙, 이렇게 한글로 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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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주세요.
네, 맞아요.
너무 헷갈려가지고. 네. 아, 근데 개월도 선수가 스타트, 이 선수도 굉장히 좋네.
네, 정말 좋아요.
저 선수도 한 번 그냥 쳐지면, 아, 한 번 그냥 보내주면 끝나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 선수도 결승전을 많이 갑니다.
네.
근데 약간 좀 멘탈이 문제가 있어요.
그렇죠?
네, 한 번 말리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말려요. 근데 제가 최근에 저 선수 소감을 들어봤는데 뭐라는지 압니까?
네네. 네.
나도 이제 무시받을 수 없다.
네.
이러고 연습을 했대요.
네네네.
근데 여기서 보여줘야죠, 이제.
아.
왜 웃으십니까?
와! 일 등, 일 등! 아니, 아니, 아니. 너무 좋아서.
아하!
또 저희 길드 에프엠 식구니까 또 너무 좋아. 아, 근데, 바로, 바로,
아, 아! 개이득이에요! 근데 이득이에요!
이거 개소리 같은데요, 지금?
왜? 아, 아니, 아닌가요?
개소리인데, 지금?
<laughs> 끝까지 떨어지네요, 이 선수.
와.
이러면 빨간색한테 너무 이득이죠.
지금 제가 볼 때는, 네, 흰색, 와, 흰색도 지금 위험한, 와, 지금 레드팀 원투?
예. 오, 근데 신동희 선수 정말 잘 맞고 있어요.
지금 이, 삼, 사 싸움이에요. 어떻게 보면.
잠깐만요. 또 이거 또 빨간색 이렇게 먹으면 또 몰라요.
와. 이게 원투가 굉장히 센, 이게 점수를 굉장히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그렇죠.
유영 선수는 싸움 안 걸 것 같은데.
예.
아, 걸 것 같습니다.
걸죠. 유영혁이니까. 아, 이재인 선수.
아, 이재 선수, 이거, 아!
아! 블레이드!
야, 이거는,
와, 너무 화나죠, 이러면.
이건 운이 안 좋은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와.
저 블로킹이 됐어야 정상인데, 아, 이재 선수,
그쵸, 신동희 선수. 와, 멘탈 나갔어요. 멘탈 나갔어요, 지금 이재인 선수.
개월드가 이 등까지 쳐고,
와, 그냥, 와.
어, 이거 몰라, 드래프트 받아요? 개월드 획득. 아, 와!
예, 안 되죠? 예.
아, 이런 미스테이크 이 등까지 가졌었는데.
잠깐만, 이런 검은색이 또 점수 진짜 많이 가져가요.
아, 근데 빨간색 팀 진짜 아쉽네요, 이게.
아, 근데 오늘 동희 선수 너무, 네, 운이 너무 안 좋았죠?
이게 운이 안 좋았어, 운이 안 좋았어. 원래 블로, 블로킹이 됐어야 정, 하는 정상인데, 블로킹이 아니라 차가 거의 뭐, 예.
그렇죠. 네, 그냥 탑블레이드 뺑뺑뺑뺑뺑 돌던데요?
아, 이거.
<laughs> 예. 너무 화나죠? 근데 저희 알바 탈주했어요, 지금.
지금 탈출해서. <laughs> 저희 좆됐네요?
<laughs> 저희 점수 어떡하죠?
점수 누가 되나.
점, 점수 좀 세줘요. 거기서 점수도 좀 세주세요.
일단은 뭐, 네, 김승태 선수 혼자, 와, 이게 개인 포인트도 일, 이 등이에요, 둘이. 육십사 포인트.
점수 좀, 점, 점수 좀 세줘. 점수 좀.
네, 저 흰색은 알겠습니다.
메모장 켜놓고, 우리 알바생 지금 탈주했거든요. 큰일 났습니다.
흰색만 알겠습니다. 첫 포인트 육십사 포인트예요.
하하.
<laughs> 일, 이 등이기 때문에.
아, 그리, 그러면, 네, 다음 번부터 그냥 메모장 켜놓고 점수 좀 세주세요. 이제 어차피 결승이기 때문에.
와.
구회 밑그림은 완성. 반전은 있다? 윙클리그 준결승전. 현재 포인트는 구회 삼십이. 그, 그러니까 하얀색 육십사, 빨간색 이십칠, 그리고 부-, 검은색 삼십이, 그리고 저거, 저거, 저, 이끼, 아, 저 뭐죠?
네. 네네. 네.
저 회색깔 이십일입니다.
네. 이게, 와, 왠지 제가 볼 때는 화이트랑 블랙 굳이 이 판만 잘해버리면,
네, 차라리, 잠시만요. 네, 차라리 알바 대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 지금 화면,
어, 죄송합니다.
이 판에서 블, 이 판에서 블랙이 또 올라가 버리면, 점, 점수 굳히기 들어갑니다, 이거는.
아니, 안 세도 돼. 어, 그렇죠.
점수 굳히기.
이러면 구회캐가 올라가면, 저쪽에도 누구누구 올라왔죠, 지금?
저쪽에서는 전문 파이브랑 박인수 팀. 큐센, 큐센이랑 전문 파이브.
어, 엄청 세네요.
예.
야, 이재인 선수가 이제 눈에 불, 불을 켜고 달리죠? 잃을 게 없다.
네, 이제 불, 예, 불 켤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잘못해버리면 이제 떨어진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흰색은 여유롭죠.
그렇죠.
아, 김승태 선수 죽죠?
어, 죽였어요.
그치만 유영 선수가 앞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유영 선수 통통이를 잘못하는 살았나요?
어, 살았어요.
아, 살았네, 살았네, 살았네요, 살았네요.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네. 아, 신동희 선수도 올라오고 있네요. 네. 올라오고 있고.
근데 오늘, 오늘 개월드, 개월드죠?
네네.
개월드라 부를게요. 아, 노준현 선수라 해야 되나요?
네, 개월드가, 개월드 선수가 더 편합니다. 네.
아, 네.
이게 또 온라인 리그니까.
아, 그렇죠. 개월드 선수가 오늘 너무 잘해요.
와, 일 등 치고 나면 진짜 안 잡히는 선수 때문에.
네. 근데 팀이 칠 등이에요.
아, 이재인 선수 일 등 잡고?
어, 잘하죠. 우성민 선수도 근데 잘하는 선수예요.
네.
오늘 왜 이렇게 언급이 안 됐죠?
아무래도 점수 그냥 점, 이렇게 좀 조용히 묻어가는 포인트 관리에만 힘을 쓰기 때문에 하면 별로 안 잡힌 것 같은데.
음, 그렇죠. 그 와중에 김승태 선수 팔 등입니다.
와, 유영 선수 올라가죠?
어, 이제, 어, 오, 그렇죠.
와, 와, 아우딘, 아우딘. 이게 센스거든요.
개인전에서는 깔짝깔짝 보면 돼요. 지금 드래프트라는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야, 노준현 선수 부스터 없죠? 하나밖에 없는 걸로 보이는데.
네. 아니죠.
아, 있네요. 네, 여기서 유영 선수 한번 싸움 걸 것 같은데.
네. 근데 이재인 선수가 부스터가 없어요!
야, 통통이 못하고, 야!
아!
야, 그 신동희 선수가 그 삼 등까지 먹어줬는데, 노준 선수가 블랙이 또 이 등을 먹어버리면,
네. 네, 점수를 더 많이 가져가죠.
이지화 선수는 칠 등까지 됐나요?
네, 어,
야, 빨간색 육 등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우성민 선수도 예, 팔 등까지 떨어졌,
오늘 근데 전체적인 면을 봤을 때 빨간색 선수팀이 많이 뭔가 말리고 사고가 많이 나고 억울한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말리는 것 같아요. 네. 사고 많고. 네네네.
네.
아, 김성태 선수 덜덜거리나요?
아, 김세 선수 덜덜거린다는 것 같은데.
네. 그 점점 이렇게 가면 갈수록 블랙이랑, 네.
네. 어, 근데 김세 선수가 사과를 했어요, 지금?
아, <laughs> 네.
네.
사과한 게 이상한가요?
아니, 보기 좋다고요.
네. 아, 보기 좋다.
옛날에는 왜 스탑하냐고 막 그러잖아요.
아, 예. 아, 웨스김.
예. 아, 외스김.
네. 아, 이렇게 돼버리면 블랙이랑 화이트가 굳히기밖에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다른 선수팀이 빨간색이랑 화이트보다 위에 갔어야 정상인데, 위로 가지를 못해, 지금.
네. 네. 아예 못 가고 있어요.
그리고 사고 날, 마, 나면 무조건 저쪽 빨간색 팀이 나고.
그렇죠. 그냥, 광고죠.
아, 광고 그냥 끝내버리겠다.
그냥 거의 여기서 그냥 묻어버리겠다.
화이트가 칠십칠 포인트이기 때문에 원투를 해버리면 끝나거든.
아, 지금 올라왔어요. 리얼상. 팀명의 저주인가?
<laughs> 제가, 제가 팀명이 저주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네. 네.
그리고 여자친구, 여자친구 있는 팀을 해버리면 다 떨어져요.
그래, <laughs> 예, 맞아요. 그 두 팀이 지금 삼, 사 등이에요.
위험합니다, 지금.
와. <laughs> 뭐죠, 이 기분?
병마용의 저주급이에요, 지금 벌써.
죄송한데, 저가 살짝 찔리네요, 갑자기.
네. 잘못하신 거 없어요. 괜찮아요.
<laughs> 예.
잘못하신 거 일도 없어요.
아, 근데 확실히 이재인 선수가 또 상위권 싸움을 해주네요.
아, 또 김승태 선수가 또 일 등 쳐나가고.
근데, 예, 김태 선수가 진짜 출발이 너무 좋아요.
네.
항상 볼 때마다.
아직.
네. 근데 우성민 선수도
자, 블랙이랑 레드랑 칠 포인트밖에 차이 안 나. 어, 블랙 떨어졌나 방금?
어, 블랙 떨어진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와, 이러면 칠 퍼센트 고정이에요.
예.
한 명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이, 이러면 이제 레드가 순위 잘 먹어버리면 게임 끝나요.
네, 이러면 이제 그렇죠.
포인트 잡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 여기서 경기가 끝날 수도 있어요.
네, 끝나는데 이게, 아, 포인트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지금 화이트가 칠십칠 점입니다.
블랙이랑 칠 포인트 차이기 때문에.
그리고 빨간색이
아, 이렇게 들어오면 레드가 이기네.
그렇죠. 이렇게 들어오면 레드가 이겨요. 근데 제 신동희 선수 화면 잠시 볼 수 있을까요? 육 등 쪽이요? 한 번만.
아, 이거 있어요.
어, 안 잡혀요, 안 잡혀요.
야, 이렇게 되면 레드가 올라가네.
네, 일단 팔 등은 고정인 것 같고요.
어?
여기서 이, 아, 이재인 선수 여기서 이거 점수 먹히면 안 돼요.
야, 잠깐만.
칠 점이에요.
이거 이재인 선수가 잡히면 큰일 나거든요, 이게.
네. 아, 오 점인데 신동희 선수가 칠 점이에요.
와, 이거, 아, 이러면 레드가 떨어지는 쪽으로.
이러면 검은, 검은색이 올라갑니다.
아, 이거 진짜 굉장히, 야, 이거,
와,
이게 반전이 한 번 더 있었어, 마지막에.
그쵸.
이거 그 우리가 볼 때는 무조건 그 레드가 올라가는 건. 근데 이게 끝났나요, 게임이?
네, 끝이에요. 일단은 게임은 끝났습니다. 자, 점수판 나와주시겠어요?
아, 끝났네요.
그 와중에 시청자 칠백 명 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성공입니다. 예, 성공입니다.
저희가 좀 약간 진행 쪽에서는 약간 미숙한 부분이 있는데 또 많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네, 그래도 해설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일단 화이트가 일 등이고 이 등이 약간 블랙, 네, 블랙이고 삼 등이 네, 좀 아쉽게 떨어졌죠. 삼십팔 포인트.
이 점 차이네요, 이 점.
야, 이 점 차이가 이게 이 등만 안 잡혔어도 약간 동점에다가 신동희 선수가 떨어졌어요. 아까 우리가 미니맵 봤지 않습니까?
그렇죠.
떨어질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된지는 제가 잘 모르, 모르겠는데.
<laughs> 리얼상의 반전의 시작. 죄송한데 끝났어요.
아, 이건 끝났고, 네네.
<laughs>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하얀색이랑 검은색 진출이고.
아, 진짜 너무 아쉽겠네요, 이재인 선수.
아.
이재인 선수 지금 저희 집 앞에 피씨방에서 게임하고 있거든요.
아, 그럽니까?
네, 지금 바로 달려온답니다.
아, 저,
네, 아, 이러면 진짜 좀 너무 아쉽죠, 이재인 선수.
아, 제가, 음.
아, 저 세 마디, 수고요. 아.
그러면 이제 결승전이
결승전이 큐센, 전문파이브, 윽슨, 구에케이입니다.
퀴센, 전문 파이브, 아, 흑승구이크, 오케이.
와. 근데 리얼상 팀이 올라올 줄 알았는데 약간 좀 변수가 있었네요.
네. 그렇죠?
확실히 노준현이 한마디 했잖아요.
네.
나도 이제 더 이상 무시받지 않겠다. 근데 확실히 보여줬어요.
오늘, 오늘, 오늘 진짜 포인트 잘 먹었어요.
네, 에이스입니다, 오늘.
네.
네.
그리고 이지화 선수도 해줄 만큼 해줬어요.
어, 잘했어요.
네네네.
정말 둘 다. 근데 오늘, 오늘, 오늘 관전 포인트는 빨간색 선수팀도 정말 잘했어요. 두 명 다 모랄 선수들이 정말 잘했는데 뭔가 아쉬웠다.
네.
뭔가 좀, 좀, 어, 아까웠다.
아이. 될 것도 말렸다. 어. 아까 노, 노익도 그렇고, 유령 맞은 것도 그렇고.
라고, 예. 예, 그리고 그냥 회색팀은 그냥 짐 싸고 집 가면 됩니다.
이미, 이미 집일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삼십사 점이에요.
네.
회색팀도 좀 아까웠어요.
아, 근데 이것도 좀 아쉽게 됐다. 만약에 막 원투 이렇게 먹었으면 끝났는데.
네. 그리고 약간 좀 하얀색이 너무 점수를 근데 잘 가져가긴 했어요. 처음부터.
그렇죠.
일, 이 등 하고 일, 삼 등 하고 계속 일 등 막 하니까 잠시만요.
네. 일 대 너무 고정이었어, 화이트가.
지케이가 네 명?
되나요?
아, 네, 맞나요?
이지화 선수 지케이.
세 명이죠?
네.
오, 그럼, 그러면 내전이네요. 이거 방송.
아, 이 방으로 다 모이는 건가? 음. 일단 뭐, 예, 결승전 시작 전에 계신 시청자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